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서 제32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산에 올라갔던 모세가 빨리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모세에게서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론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아론을 선동합니다. 아마도 이랬을 것입니다. 당신이 형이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동생 뒤만 따라다니고 동생 뒤치다꺼리만 하렵니까? 이제부터는 당신이 우리의 지도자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아론은 결국 그들의 감언이설에 속아 그들의 요구를 따라 그들의 신 금송아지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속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들 말에 속지 않아야 합니다. 그들이 나를 부추겨도 그것에 속아 교만하지 않아야 하고, 반대로 혹시 그들이 나를 향해 절망스러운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말에 속아 스스로 절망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오늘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메시지를 붙들어야 합니다. 사람의 말, 마귀의 말에 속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